자, 오른쪽 그림에서 직선 에이비와 오디는 수직이고 에이비와 오디가 수직입니다. 반직선 오씨와 반직선 오이가 수직입니다. 오씨와 오이가 또 수직이네요. 자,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각 에이오디가 수직이에요. 구십 도. 그 다음에 각 씨오이도 수직이에요. 각 씨오이도 구십 도입니다. 우리 첫 번째 이 에이오디와 두 번째 씨오이를 두 개의 각의 합으로 표현을 해볼게요. 첫 번째 에이오디는, 에이오디는 에이오씨, 각 에이오씨와 각 씨오디의 합이죠. 이게 구십 도예요. 두 번째 거 씨오이는 씨오이도 구십 도죠. 그럼 씨오이를 두 개의 각의 합으로 표현해 보면 씨오디와 D, 각 디오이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. 구십 도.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이 씨오디, 씨오디가 이 지금 같잖아요. 씨오디가 같으니까 우리 이 에이오씨와 이 에이오씨와 이 디오이도 같다는 걸 압니다. 그래서 이 사실로 알 수 있는 게 각 에이오씨와 각 디오이가 같습니다. 에이오씨, 디오이가 같아요. 그러니까 이 X와 Y는 구십 도에서 이 X를 뺀 거거든요. 이 X를 뺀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X하고 Y는 같다는 걸 알아요. 이 X는 뭐냐? 어, 직각에서 에이오씨를 뺀 거고요. 직각 구십 도에서 어, 각 에이오씨를 뺀 거고요. 이 Y는 뭐냐면 구십 도에서 음, 각 디오이를 뺀 거예요. 그런데 에이오씨와 디오이가 같잖아요. 에이오씨와 디오이가 같잖아요. 그래서 이 두 각은 같은 거예요. 그래서 X와 Y는 같습니다. 근데 문제에서 X 더하기 Y가 오십이라고 했죠. X 더하기 Y가 오십이입니다. 이 Y가 X예요. 그래서 이엑스는 오십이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X는 이십육 이렇게 되죠. 각 Y의 크기는 이십육 도 이렇습니다. X와 Y는 같으니까요.